오늘은 가족들이랑 양촌리라는 고깃집에 다녀왔어요. 여기는 겉옷에 고기 냄새 배지 말라고 비닐에 담으라고 비닐을 주네요. 여기 동치미 존맛탱이에요. 저희는 소고기 정식, 즉 소고기의 모든 부위를 다 시켜 먹었어요. 이번엔 양파를 싸서 존맛탱. 직원분이 여기 안에 뭔가 넣어줬어요. 와사비 올려 먹으니 더 꿀맛. 안에 넣어주신 건 다름 아닌 표고버섯이었어요. 버섯은 소금 찍어 먹으니 존맛탱탱구리. 이번엔 돼지갈비. 여기 된장찌개도 매콤하니 맛있었어요. 냉면에 고기 싸먹으면 존존 맛 탱탱 너구리. 보리차 야미.